안녕하세요. <laughs> 탈출하셨어. 2층 집. 2층 집 아저씨예. 2층 계십니까? 계십니까? 그거 계시네요. 손 주십시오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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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주십니다. 반대 손 주십시오. 그 손 말고 이쪽 손 주십시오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
반대손.
반대 손. 그 손 말고요. 이 손 주세요. 이 손. 요거 주십시오. 아이, 반갑습니다.
귀여워.
<laughs> 예, 이제 포 집입니까?
포집 하세요.
하이파이! 하이파이! <laughs> 포, 예쁜 짓, 어휴. 예쁜 짓이라고 나 말을 잘못했다. 내려오세요. 그만, 그만!
그만.
괜찮습니다. 맛있는 것 좀 주세요. 얘 좀 주게.
예?
이 아이 맛있는 것 좀 주게요.
어디 있어요?
전자레인지 뒤에 있습니다. 옆에 있습니다. 포 하이파이! <laughs> 아빠가 줘야 돼. 내가 시켰으니까.
왜?
부려 먹었잖아, 내가 포를. 포, 포, 포.
내가 해줄 엄마도 주고 와.
아, 그래? 아, 오늘 내가 벤치를 많이 못 밀었던 이유가 있구나.
왜?
어제 어깨 운동을 해놓고 오늘 벤치를 했으니. 아, 어깨가 지금 알았다.
지금 알았다.
맙소사.